안녕하세요, 오지트레일입니다. 여기 오늘은 여기 봉화에 왔습니다. 어, 지금 여기가 해발 칠백 미터 지점인데 어, 여기가 지대가 엄청 높습니다. 그런데도 아직까지 위로 올라가는 길입니다. 자, 오지마을 가는 길인데 길이 굉장히 좋습니다. 이게 어, 보통 이런 길은 이제 콘크리트로 포장이 되어 있는데 여기는 아스팔트로 이렇게 포장이 되어 있어 갖고 어, 차가 이렇게 안 흔들리고 승차감이 굉장히 좋은 길이네요. 지금 좌측에 보면은 여기가 지대가 높으니까 산 정상하고 높이가 눈높이가 같은 지역입니다. 여기가 다시 산 정상에 올라왔다가 지금은 내려가는 길입니다. 아, 내려가는 길이 엄청 가파르네요. 지금 길이 보니까 산을 올라왔다 내려갔다 다시 올라가는 길. 아, 산이 이거 이렇게 해서 마을로 진입하는 길인가 봅니다. 어, 지금 지도상으로 보면은 다른 길은 없습니다. 이 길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국도변에서 지금 마을로 진입을 하려면은 어, 산을 두 개를 넘어야 된다는 결론이 나오네요. 지금 아래쪽은 절벽이에요. 엄청나게 이제 경사가 가파른 그런 절벽이고, 마을이 나타났습니다. 지금 오지 마을에 도착을 했습니다. 와, 제가 다닌 곳 중에 최고 오지 마을입니다. 지금 여기도 또 지금 지대가 보면은 산 쪽에 산으로 다 둘러싸인 그런 진짜 아름다운 마을이네요. 음. 안녕하세요. 들어오고 나가고 하기가 쉽지 않겠어요.
찍지 마세요.
아, 예, 사장님은 안 찍고 이제 풍경만 찍을게요. 몇 킬로나 됩니까?
사 킬로미터, 사 킬로미터.
아, 사 킬로미터입니까?
지금 여기 보이는 집이, 어, 다른 데는 집이 없죠?
예.
요 보이는 게 다인가요?
예.
어, 하나, 둘, 셋. 한 여섯 가구 되네요.
내가고 살아요.
아, 사는 분은 네 가구 사시고, 지금 다른 집은 또 빈 집도 있고 그런가 보죠?
예.
음.
살사, 얘 살러 올 사람 좀 데리고 와서.
<laughs> 뭐, 땅 좀 있습니까?
똥이가 많지, 사면 되지. 또,
이런데 또 오지 또 찾으시는 분이 또 계시거든요.
저 새집 저것도 비있어. 팔라고.
커피 한 잔 드세요.
저 제일, 아, 예, 고맙습니다.
팔라고 내놔합니다.
저 위쪽에 제일 전망, 제일 위에 집요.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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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푸른, 시푸른 집 앞에 거, 새 집, 새 거라.
아, 저기 파란 지붕 앞쪽에.
예, 예.
아, 저기도 내놓은 거예요? 음,
칠천만.
아, 칠천만 원. 평수는 어떻게 되죠?
대지 백사십 몇 평 가는가?
백사십 평에 이제 주택하고,
뭐야. 주택 이십육 평.
주택이 이십육 평이고, 여기가 그만 주소가 어디 봉화군.
제삼면.
아, 여기가 명호가 아니고 재산입니까?
예.
아, 저는 명호면으로 알고 들어왔네. 어, 재산면 무슨 동네 이름 어떻게 되죠?
옥동길.
음, 옥동길.
삼육공.
아, 옥동길 삼백육십 번지. 옛날엔 그만 여기가 지금 전원주택이 많이 지어져 있는데 예전에는 이제 옛날 집이 많았는가 보죠. 지금도 몇 채 보이긴 하는데.
예.
음, 그만 여기 앞쪽에 여기도 다 이제 그 논밭인가 봐요.
전부 너무 봤지. 다 전부 봤지.
어, 안 물죠, 이놈.
모르지.
<laughs> 아, 지금은 이제 보면 여 아래쪽이 다 예전에 논밭이었고 지금은 보니까 어, 조금 묶여진 그런 밭이에요. 음, 지금 제일 앞쪽에 저기가 제일 아랫집이고 전체적으로 다 집들이 다 높은 지대에 이렇게 위치하고 있습니다. 여기 지금 사장님 댁이 제일 위에 전망이 제일 좋은 집입니다. 집이 보니까 음, 최근에 지으신 것 같고, 어, 사장님 집 진지는 얼마 안 되시는가 봐요.
삼 년 됐어요.
어, 삼 년이면 집이 그 황토 벽돌로 지으셨나? 보니까 옛날 폐가도 몇 채가 있고 동네에 들어오니까 어, 전원주택이 한 여러 채가 있고 지금 이 동네에 사시는 가구는 네 가구라고 합니다. 뭐 다른 집에 이렇게 어, 주말주택으로 이용하시는 집인가 봅니다. 지금 매물로 나온 집이 저 집입니다. 저 위쪽 집인데 요 집이 제일 위쪽에 있는 집이네요. 그리고 앞쪽은 이렇게 전망이 확 트인, 아, 전망이 참 좋네요. 음, 오랫동안 좀 비어져 있었던 것 같은데 지금 보니까 한동안 이렇게 마당에 풀이 많은 거 보니까 아, 한동안 이렇게 좀 방치됐던 집이네요. 어, 지금 뭐 나무하고 벽은 이렇게 황토, 황토로 해갖고 그렇게 지은 집인데, 집은 보니까 뭐 수리할 곳은 없고 바로 들어와서 살아도 되는 그런 집이에요. 집 앞에 이렇게 감나무가 한 나무 있고, 어, 여기서 본 전망이 동네가 이렇게 한눈에 싹 보이는 그런 위치입니다. 어, 그리고 지금 앞쪽에 여기 보이는, 어, 지금 잡목이 우거진 여기가 또 매물로 나왔다고 합니다. 어, 여기가 평수가 칠백 평인데 지금 보니까 도로하고 접해 갖고 뭐 건축도 가능한 위치고 뭐 전기나 이런 기타 등등 다 돼 있는 것 같습니다. 주위에 다 집이 있으니까. 어, 여기 매물이 평당 육만 이천 원에 나왔다고 합니다. 어, 제가 다닌 오지 중에 그나마 뭐 그렇게 비싸거나 싸진 않은 그런 가격이에요. 지금은 이렇게 버드나무가 많이 자라고 있는데, 어, 잡목을 딱 빼내면 전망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바라본 앞에 전망이 참 좋죠. 여기서 보니까 마을에, 마을이 한눈에 다 보입니다. 조금 높은 쪽에 집을 앉히면은, 저 위쪽에다가 집을 지으면은 여기 전체 조망이나 전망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여기 높이하고 저 앞에 정면에 보이는 산 높이하고 거의 비슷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바람이 굉장히 많이 붑니다. 지금 굉장히 시원한데, 어, 위치는 너무 좋은 곳입니다.
지금 실거주하는 옛날 집은 저기 아래쪽에, 어, 요 집에 지금 할머니가 살고 계시네요. 그리고 정면에 보이는 게 저기가 제일 처음에 입구 쪽 집인데, 방금 저하고 이제 대화를 한 거기 주인 아저씨 댁이고, 어, 여기가 지금 주소가 옥동길 삼백육십 번지입니다. 여기가 봉화 제삼면이에요. 어, 설명만 좀 해주세요.
예.
혹시 전화 오면은.
예, 예.
야, 근데 여기가 진짜 어디 은둔하기 딱 좋은 그런 마을이네요. 제가 다닌 오지마을 중에 이렇게 산길을 많이 온 마을이 없어요. 비포장길은 있긴 있었는데, 야, 저 아랫마을에서 그 큰 도로에서 들어오는데 사 킬로미터씩 이렇게 들어온 경우는 여기가 처음이네요.
아유, 잘 없어요.
야, 옛날에도,
옛날 다 걸어 댕겼지.
그게 옛날에 길이 아마 그런 뭐 찾길은 없었겠죠?
어, 토끼길 팔 킬로미터를 우리가 학교 걸어간대요.
음, 아, 그만요. 사람들 여기 고향이세요? 아, 그러시구나. 난 또 귀촌하셨나 했다.
정확하게 팔 킬로미터, 팔 킬로미터.
아유, 팔 킬로미터를 그만 학교를 걸어서 다니셨다고요?
응.
아이고, 학교는 어디 있을 거예요? 저 아래쪽에 마을에?
제삼면.
아, 면에 있었어요?
네.
어, 옛날에는 몇 가구 사셨는데요?
내 태어나가는 한 열여섯 집 있어.
어, 열여섯 가구. 지금은 뭐 옛날 집은 지금 두 채만 남아있네. 다 이제 철거하고 이제 새로 전원주택을 지으신 건가 봐요. 어, 지금 동네를 탐방하고 나오는 길인데, 지금 이 동네에도 그 주택 매물도 있고, 어, 대지도 매물이 있습니다. 여기가 봉화 제삼면이에요. 제삼면이고, 어, 주소는 제 영상을 보시면 있습니다. 아, 여기가 지금 산길을 따라 사 킬로미터를 들어와야 되는 그런 마을이에요. 제가 다닌 오지 중에 최고 오지라고 보시면 되는데, 아마 그동안 뭐 이렇게 비포장길을 다닌 경우는 좀 있는데, 어, 이렇게 산길을 많이 가본 적은 여기가 처음인 것 같습니다. 오늘은 봉화 제삼면의 오지마을을 촬영하였습니다.